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. 얼른 챙겨서 가보겠습니다. 아, 우. 오늘 운동 마쳤고요. 오늘은 스텝밀 팔백 칼로리 오십 분 했습니다. 아씨, 너무 추운데? <laughs> 오늘의 주제는 이십사 기 영철님에 대한 생각입니다. 저번 주에 이제 통으로 쉬면서 나는 솔로를 봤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제 이십사 기 영철님께서 첫 등장이 다마스를 타고 등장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걸 보면서 와, 이 사람은 진짜 찐이다. 어떤 사람일까 굉장히 궁금했는데, 아, 그 이십사 기 특집이 아, 너드남 특집이잖아요. 그래서 아, 저 사람이 진짜 너드남이면서 다마스를 타고 온 사람일까? 저는 보면서 굉장히 계속 의심을 했거든요. 근데 역시나 방송국 놈들, 어, 영철님이 내리는 순간 아, 이 사람은 그냥 너드남을 가장한 엄청난 능력자구나 라는 거를 단번에 뭔가 느꼈습니다. 네, 어디서 느꼈냐면, 일단 운동을 한 사람이라는 게 엄청 티가 나잖아요. 거기서 첫 번째로 느꼈고, 두 번째는 그분이 지나가시는데 귀를 보는데 귀가 <laughs> 그 만두귀라고 해서 격투기 많이 하시는 분들 그 귀 있잖아요. 딱 그 귀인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 사람은 운동을 거의 전문적으로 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는데, 나중에 이제 자기소개를 하고 나서 보니까 와, 세계에서 세계 랭킹 십사 위인가 유도? 장난 아니죠. 완전 능력자. 다마스를 타고 온 영철님을 보면서 느낀 점은, 진짜 찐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숨기고 어딘가에 몸을 드러내면 그건 엄청난 매력이 됩니다. 그분은 다마스를 탈 재력이 아닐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돈이 많으신지 적으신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, 근데 일단 세계 선수권 대회를 나간 그런 사람이 돈을 아끼려고 다마스를 타지는 않을 거란 생각이 처음에 들고, 그 다음에 그분이 얘기를 하면서도 밝혔잖아요. 원래 차가 있는데 이건 취미생활로 그냥 뭐 차박하는 용도로 타고 다니는 거다. 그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다마스를 타면서도 인간의 품격이 느껴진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그 사람의 그런 품격이 다마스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아시죠? <laughs> 그러니까 찐 부자들이 뭐 만 오천 원짜리 검정색 그냥 단색 티셔츠 입고 다니면 어, 사람들이 주변에서 몰라봐도 그 사람이 나중에 부자라는 얘기를 뭐 다른 사람들한테 전해 들었을 때 그거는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검소하고 그런 거에 일 차로 이제 굉장히 존경심이 들고, 두 번째는 어, 나와 비슷한 성향이라는 동질감, 그러니까 나와 대화가 통할 것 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능력을 가졌다 하면 여러분들도 대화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나요? 저는 엄청 막 배우고 싶은 점들을 계속 계속 물어볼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, 오늘 드릴 최종적인 결론은, 제 영상은 항상 <laughs> 비슷한 결로 가는 것 같은데, 능력이 중요하다. 너드남이고 뭐고 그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능력이 있- 능력 있는 너드남이면 그건 더 이상 너드남이 아니거든요. 요즘에 굉장히 너드남이 약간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유튜브에서 너드남이라고 소개되는 사람들을 보면 전혀 너드남이 아닙니다. 진짜 너드남을 보면 으 하고 약간 이제 거부감이 들거든요. 갑자기 막 생뚱맞은 소리하고 갑자기 분위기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그러면서 혼자 재밌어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엄청 짙은데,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 뭐 진짜 아름다운 여성이신데 약간 너드남이 아니라 너드 여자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사차원이야. 근데 사람들은 그 여자가 진짜 아름답고 예쁘면 그 사차원까지도 매력이라고 인정을 해주잖아요. 근데 그분이 막 그렇게 아름답지 않고 어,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이 좀, 아, 좀 별론데라는 생각이 들 사람이 사차원적으로 행동을 하면 그것만큼 추한 게 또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남자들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결론, 능력을 갖추자. <laughs> 영철남은 너드남이 아닙니다. 개 능력자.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